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OKX 파트너의 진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이면은 파트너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니까 OKX가 뭐 파트너가 됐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진실을 한번 밝혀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만약에 파트너였다면 파트너가 비밀관계 유지 때문에 발표를 할 수 없었다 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파이코인의 이 공식 사이트 minepi.com에는 안 올라오는 게 맞아요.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예 뭔가 공개되지 않는 게 맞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 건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뭐 선택해가지고 지원하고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소셜미디어 뭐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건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이고 인플루언서 프로그램 외에도 좀 다양한 내용들을 한번 봤을 때는 과연 이게 맞는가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이 보면은 뭐 파트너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OKX가 최근에 뭐 이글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OKX가 파이 네트워크를 언급했다, 이것은 파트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시지, 이게 솔직히 찌라시지 이거에 대한 진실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파트너라고 OKX에서도 밝힌 바가 없기 때문에 OKX 트위터에 들어가 봐도 여러분들 그런 내용은 딱히 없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냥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내용들을 볼까요? 파이 네트워크는 누구나 모바일 기기에 직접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 있는 스마트폰 앱이다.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고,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채굴을 단순화하여 사용자가 에너지 효율적인 방식으로 스마트폰을 통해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 있도록 해준다. 그리고 액세스하려면 기존 신뢰할 수 있는 회원이 먼저 사용자를 초대해야 된다. 근데 요즘에는 그 신뢰할 수 있는 회원이 먼저 사용자 초대 안 해도 돼요. 요것도 약간 진실이 약간 어긋났네요. 그죠? 아마 과거의 내용들이 재탕되지 않았을까 생각은 드는데, 파이 네트워크는 스마트폰에 직접 다운받을 수 있는 암호화폐 채굴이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Stellar Consensus Protocol 해가지고 나와 있는 FBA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거래를 검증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는 신뢰할 수 있도록 확장을 한다 라고 나와 있고, 네트워크는 콘텐츠 생성과 지식 공유를 민주화하는 소셜미디어 채널을 중심으로 하는 주위 시장을 제공한다 라는 내용. 한번 경제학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1,000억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제한을 한다. 공급량의 80% 커뮤니티 분배, 20%는 파이팀에 분배된다. 네트워크 다음 단계 해가지고 파이 네트워크 인프라를 이렇게 사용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분산형 앱스토어를 제공할 계획이다. 그래서 10월에 testnet 2 업그레이드를 출시했다. 뭐 이런 내용까지가 최신 내용. 사실 이 내용이 약간 차별점이긴 하네요. 그죠? 근데 이 testnet 2는 이제 들어보니까 뭔가 모더들에게만 일부 공개가 돼 있다라는 이런 내용을 좀 볼 수 있고, 뭐 블록체인 상에서는 당연히 testnet 2가 움직임이 기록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뭐 마지막 단어 해가지고 나와 있고, 뭐 자주 묻는 질문, 파이 네트워크란 무엇인가요? 그래서 에너지 소모가 때로는 비싸고 기술적인 채굴 하드웨어가 필요하지 않다. 뭐 어떻게 접속하나요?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쭉 보시면 되는데, 자, 근데 이 OKX라고 만약에 정말 파트너십이라고 한다면 정말 대단한 거래소는 맞죠. 그런데 여러분들 OKX 자체 상장을 한다? 옛날에는 여러분들 OKX가 정말 대단하고 그렇게 인지도 있는 거래소가 맞아요. 제가 옛날에 OKX 해가지고 그 클레이 뭐였죠? 클레이 그 지도였나요? 그 지도 사는 거 그 뭐라고 하지? 그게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코인이 있었어요. 아, 그 코인 ORB였나요? 아마 ORB인가 맞을 거예요. ORB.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쵸? 이때 당시에 요거를 갖다가 launchpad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nchpad를 해가지고 구매했던 기억이 있고, 구매권을 받아가지고 그 당시에 당첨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 당시에 이게 완전 폭등을 해서 한 10배 폭등하고, 10배인가요? 엄청 폭등했는데 중간에 7배인가 6배인가 상장 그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로 많이 이득을 봤던 적이 있어요. 이거하고 그 다음에 클레이 뭐였지? 하여튼 그 지도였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아무튼 그것도 하나에 뭐 1,000만 원, 우리나라 가격으로 1,000만 원, 뭐 1,300만 원 이런 가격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당시에 OKX 있고 그 당시에 launchpad 때문에 인기가 많아져서 그때 당시에 OKX가 아 이런 거구나 생각을 했고, 그 이후에 OKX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MRST, 더마르스라든지 그리고 아이스라든지 그리고 그 외에도 몇 가지가 이렇게 상장이 되는 모습들, 무료 채굴 코인 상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최초에는 아마 MRST가 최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당시 MRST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지도가 있었고 정말 기대감이 좀 컸어요. 이게 더마르스잖아요, 더마르스. 근데 더마르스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결국에는 OKX에서 상장 폐지가 되는 이런 모습까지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냥 OKX는 OKX의 거래소일 뿐입니다. 뭐 랭킹에 있는 거래소, 대단한 거래소는 맞죠. 그런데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게 완전 대단하다 보기에는 좀 애매모호한 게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렇게 말하면 바이낸스도 파트너라고 주장을 할 수 있어요. 왜? 파이 프라이스에서 나와 있고 파이에 대한 뭐 가격들이 언급이 돼 있으며, 여기 보면은 파이 네트워크가 뭔지 이렇게 써 있어요. View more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써 있죠. 자, 파이는 사용자에게 디지털 자산과 상호작용에 대한 큰 제어권을 가진 암호화폐이자 개발자 플랫폼이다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내용은 좀 다르지만 이렇게 직접 다운로드할 수 있는 암호화폐 채굴 앱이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약간은 다르지만 얘네도 이미 언급을 했었다라는 내용도 볼 수 있어요. 24년 말까지 오픈 mainnet을 출시할 계획이다라고 나와 있고, testnet 2 출시에 대한 언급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 느끼겠지만 뭡니까? 아, 이 파이 네트워크가 바이낸스에도 언급이 됐으니까 바이낸스도 파트너십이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솔직히 할 말은 없어요. 그쵸? 맞잖아요. 파이는 무엇에 사용하나요? 그냥 DeFi 창립자는 누구인가요? 이런 내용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는 뭐다? 그냥 그러면 바이낸스도 마찬가지겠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코인베이스라고 없을까요? 자, 코인베이스도 언급이 돼 있죠. 자, 여기 뭐 가격에 대한 언급돼 있는데 가격은 굳이 중요하지 않고 파이는 무엇인가 해서 3,500만 명이라고 여기는 옛날 게 업데이트가 돼 있어요. 그 옛날 거니까 얘도 언급이 돼 있으니까 얘도 맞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얘도 사실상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도 그러면 얘도 파트너십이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당연히 뭐 파트너십이 맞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봤을 때는 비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 대신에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각 거래소들, 상위 거래소들은 이렇게 언급을 했다라는 부분. 또한 여러분들 뭐 3위 거래소 볼까요? 바이비트 볼게요. 뭐 1, 2, 3, 4, 2 거래소 정도 볼 수 있는데, 자, 3위에 바이비트가 있습니다. 바이비트에 가도 파이 네트워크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요약 summary 해가지고 나와 있는 내용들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는 스탠포드 졸업생들이 설립한 쭉 내용이 나와 있고, 여긴 또 1000만 명이라고 나옵니다. 옛날에 썼던 거네요. 그러면 얘도 파트너십이라고 볼 수 있겠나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과거에 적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는 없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또 할 얘기는 없어져요. 그래서 OKX가 그나마 최신 내용들을 올린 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보면 뭐 유저수에 대한 내용들이 딱히 나와 있는 건 없었다. 이런 정도만 우리가 좀 의미 부여를 한다면은, 그리고 게시글 쓴 게시일이 10월 14일이라는 이런 의미로 봤을 때는 여기가 파트너십일 가능성 자체는 있다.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이게 실제로 맞는지 아닌지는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다. 단순히 OKX가 언급했다고 그게 여러분들 뭐 파트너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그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만약에 일반 유저한테 공개를 해서 이게 맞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건 문제 아니에요. 비공개해야 되는데 공개를 해버렸다? 진짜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고, 이런 부분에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이런 식이면은 여러분들 파트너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도 있다라는 걸 한번 제가 이번 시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트너, 당연히 저는 이 파트너들이 맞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당연히 왜냐면 다른 거래소들도 엄청나게 많이 의뢰가 들어왔을 거라고 봅니다. 왜? 파이코인의 그 힘, 그 다음에 파이코인의 그 거래량, 기대 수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붙어서 자기네들 뭔가 수수료나 거래 수수료 이런 걸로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중에 선물 거래 상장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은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